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어공주예요. 제가 요즘 환절기 때문에 감기인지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모를 병에 걸려가지고 목소리를 잃어서 오늘은 특별히 무성으로 가려고 합니다. 포차코 특집이라 그런지 우리 꿀이가 이렇게 카메라에 얼굴을 비춰주네요. 귀여워. 어쨌든 요 탑토이 2023년에 나온 최신작이고 유튜브 찾아봤는데 아직 아무런 후기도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역대급으로 귀여워서 목소리가 이렇지만 무성으로라도 빨리 소개드리고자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라인업이 있는데 오랜만에 아주 제가 시크릿을 노려요. 귀여워. 이런 포토카드 재질로 나오네요. 헐, 미쳤다. 포토카드 완전 떴나? 이거 완전 폴라로이드로 나와요. 포토카드가 진짜 대박. 절취선 있는 거 처음이에요. 대박. 이 병아리가 뭔지 아세요? 물통인 거야. 귀여워. 아니, 저희가 눈이 없는 줄 알고 조금 그렇다 생각했는데 여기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이건 안 되네요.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이 포장장 구멍은 선글라스 구멍이었어요. 우리 사람들이 영구 눈썹 문신 하듯이 포차코도 그런 사정이 있겠죠. 이거 귀엽네요. 이거 마음에 드셨다면 박스를 한번 흔들어 보시는 걸로. 코 위에 심한 상처가 있네요. 근데 벌써 귀엽다, 색조합. 미쳤다. 여러분, 근데 이게 부피가 큰데 생각보다 안 무거워서 무게로 가늠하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쩐다. 이거 디테일 쩐다. 뭐지, 이 특색 없는 애는? 어머. 이런 식으로 구슬 흔들리는 소리가 살짝씩 나요. 그래서 그거 구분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 미친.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난장판인데요.
메인 아트 나왔어요. 메인 아트. 메인 아트가 제일 무거워요. 이게 진짜 무거워요. 저희 최애입니다. 엄청 무거워요. 이것보다 훨씬 무거워요. 아! 저의 최최최최최. 아, 너무 귀여워. 이 촌스러운 수영복. 시크릿 뽑기는 실패네요. 그래도 마지막에 제 최최최최최 최애가 나왔다는 거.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엽다. 미친. 여러분, 빵댕이 봐. 빵댕이 봐요. 빵댕이. 빵댕이, 빵댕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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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케이스에 다 정리해왔어요. 이렇게 옹기종기. 제가 아쉽게도 시크릿이 안 나왔지만 그래도 이 박스에 꽝이 없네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귀여운 포토카드 처음 봐요. 완전 폴라로이드 재질. 그럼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병을 물리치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